아니 굿을 하는 도중에 그 공수가 나온 거 아니야.
그렇죠.
굿을 하는 도중에 이 애 더 잘 되게 해주려고 일부러.
그쵸.
그래서 얘가 입던 빤스를 올렸어요.
예.
원래 입던 거 안 올려주거든. 그 일광천무가 하는 말이 내가 어 남자 입던 빤스까지 내가 어 올라가지고 타줬는데 진짜 자기는 진짜 회의감 느낀다 막 이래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음.
안녕하세요. 일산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네, 그 예전에 선생님께서도 이제 자주 말씀하셨지만은 그 굿을 하고 나서 어, 무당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또 달라지는 태도에 대해서 얘기를 말씀해 주셨다면 이번에 약간 좀 반대의 상황 같은 경우도 좀 있을까요?
음. 음. 있죠.
음.
저도 이번에 우리가 굿당에 거의 열흘 넘게 있으면서 우리 일광천무가 이제 손님 굿을 했어요.
음.
근데 문제는 이 엄마가 굿을 한 게 아들 때문이었어요. 음, 아들 때문인데 아들이 정말 문제가 있어서 아들 때문에 굿을 했는데 다른 데서는 맞추지 못했던 점사를 우리 일광천무가 기가 막히게 맞춘 거야.
네. 음.
뭐 때문에 그랬다.
어.
정말 기가 막히게 찔렀지.
어.
그거에 오케이 해서 바로 굿날을 잡은 분이에요.
어.
정말 이 엄마의 바램은 내 자손만 잘 되면 아무 걱정이 없어요. 돈이 없는 집도 아니고 엄마가 부족한 것도 아니야. 뭐 집안이 부족한 것도 아니야. 정말 괜찮은 집인데 아들 하나가 문제예요. 그날 아들을 저희가 무감을 세웠단 말이야. 그래서 아들이 터졌어요.
아.
정말 이 직성이 터졌단 말이지.
아.
그리고 굿을 정말 그날도 이 비가 와가지고요.
아.
얼마나 습했는지 지칠 대로 지쳤는데도 이 아들 하나 살리겠다고 미라도 일광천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징 치시는 분, 뭐 장구 치시는 분, 나머지 수발 드는 애들부터 막 오르락 내리락 정말 고생을 많이 했단 말이야. 그렇게 고생을 해서 이제 후반에 가가지고 보니까 애가 무감을 쓰고 나니까 얼굴이 뽀얘졌어.
음.
진짜 뽀얘졌어요.
아.
그리고 신령님이랑 약속까지 했어. 마음 잘 잡고 으쌰으쌰 화이팅 하기로.
네.
입도 열었어. 그 입, 입, 입 닫고 있던 애가 입도 열고 엄마도 이제 웃지.
네.
내 아들이 얼굴도 깨끗해지고 어? 그래도 큰일 없이 굿이 마무리가 됐으니까. 근데 마지막인가? 굿 다 끝나고 제가 그 신령님한테 마지막 받았던 공수가 아들 이말저말 하지 말고 굿 끝나고 일광천무랑 의논해서 명다리 걸어줘라.
음.
제가 명다리 얘기는 방금 칠석 전에 얘기해서 알죠? 명다리 걸어줘라 했어. 근데 이 엄마 하는 얘기가 싹 바뀐 거야, 표정이.
음.
이게 뭐냐면 내가 이 아들을 신경을 써주겠다고 이 우리가 굿할 때 여분의 옷을 갖고 오라고 하거든요.
네.
뚝대에 묶으려고.
네.
근데 이 엄마가 아들 이제 여분 옷을 하나씩만 갖고 왔나 봐. 그래서 묶었어.
네.
근데 내가 공수에 이따가 일강천무 작두 탈 때 이 아이 거 옷 하나 작두에 올려놓고 눌러줘라.
음.
안 아프게. 네가 이 아이 옷을 밟고 타라.
음.
눌러줘라. 그랬어. 그럼 결국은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 해서 이 아이를 더 좋게끔 해주겠다는 거잖아.
그쵸.
근데 이 엄마 말은 그거야. 명다리 얘기도 그렇고 옷 얘기도 그렇고. 아니 그거를 그러면 처음에 점 볼 때 얘기를 해, 해줘야 되지 않니? 아니 굿을 하는 도중에 그 공수가 나온 거 아니야.
그쵸.
굿을 하는 도중에 이 애 더 잘 되게 해주려고 일부러.
그쵸.
그래서 얘가 입던 빤스를 올렸어요.
예.
원래 입던 거 안 올려주거든. 그 일강천무가 하는 말이 내가 어 남자 입던 빤스까지 내가 어 올라가지고 타줬는데 진짜 자기는 진짜 회의감 느낀다고 막 이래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음. 음.
근데 일강천무가 그 굿 손님 보내고 나서, 그러니까 손님한테 뭐라고 할 수 없잖아. 굿 끝났는데 시끄러운 소리 나면 안 되니까.
아. 그렇죠.
애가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있는 거예요. 애가 울라 그러는 거야.
음. 어.
보통은 자식 위해서 명다리를 하라고 하면 보통 생각 있는 아주 엄마면 그게 어, 그러, 그걸 하면 우리 아들에게 뭐가 좋나요를 묻는 게 먼저인데 이 엄마는 다짜고짜 얼만데라고 묻더래.
음. 음.
돈이 얼마냐고 그게.
음.
그러니까 이 일광천무가 그 사람 구슬해주고도 짜증이 난 거야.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그쵸.
일강천무한테 그거 우리 마음대로 안 된다. 아빠도 마찬가지. 백 명을 구슬해준다고 백 명이 다 내 신도가 되겠니? 사람들 초심 잃기 쉬워.
음.
사람들 무당한테만 초심 잃는다고 하는데 사람들 똑같아. 너 공부했다 생각해. 그러니까 너 손님한테 끌려다니지 마.
음.
응? 네가 줏대를 갖고 손님들을 휘어잡아야지. 왜 손님들한테 휘어다녀? 아빠가 너, 그 사람이 만약에 내 손님이었으면 나 죽여놨어 반.
음.
그냥 더러워서 굿값 던져버려 나 그 사람한테. 그리고 그 사람 신당에 굿 끝나고 인사 왔을 때 똑같이 그런 식이면 아 그냥 하지 말라 그래.
음.
하지 말라 그러고 다른 데 가서 빌어라. 빌으라고 해라.
음.
그런 식으로 하면 굿해놓고도 성불도 없어.
그쵸.
내가 아마 그 사람 점을 봤으면 저는 그 사람 굿 안 했을 겁니다.
음.
왜? 제가 항상 싫어하는 게 있죠, 감독님. 말 많은 거.
네.
그런 사람들은 해놓고도 말 많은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무당만, 무당만이 before after가 다른 게 아니더라. 저는 알았지만 미라 우리 일강천마다 이번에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런 사람들은 굿하지 마세요. 응? 에휴, 정말 아주 무슨 요즘 세상은 무당을 떠나서 신, 신령님이 내려와갖고 제갓집한테 공수 주는 것도 눈치 봐가면서 신령님이 공수 줘야 될 판이야. 이건 무슨 세상이 뭐 거꾸로 돌아가고 자빠졌어. 아무튼 여러분들 어, 이런 모든 걸 할 때 기본적인 예와 본질을 잘 따져서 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